세척기를 이용하시면서 지금 어떠세요, 혹시?
아, 저희 너무 만족하면서 쓰고 있고 지금 이 제품을 사용하면서 정말 잘 샀다는 생각이 듭니다.
네. <laughs> 쓰시면서 혹시 달라진 점이나 이런 게 많이 있으세요?
네. 아, 이 제품을 사용하기 전에는 저희가 주방에서 아무래도 뭐 요리라든지 뭐 설거지라든지 여러 가지를 다 하고 있다 보니까 꼭 어느 부분에서 좀 시간이 늦춰지고 미뤄지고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었는데 이 제품 사용하고 나서부터 이제 뭐 시간 단축이나 뭐 이런 거 뭐 메뉴 나가는 거 이런 거 다 너무 속전속결로 잘 나가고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이렇게 손으로 계속 하지 않아도 되니까 인건비도 줄고 그다음에 뭐 물세라든지 아니면 뭐 가스비 같은 거 되게 좀 많이 줄어서 되게 만족하고
네네. 자신 있게 추천하실 수 있는지 한번 여쭤볼게요. 네.
아, 네. 저는 무조건 구매하시고 사용하셔야 된다 생각하고요. 초보 사장님분들이나 아니면 다른 그냥 손으로 막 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이 제품 꼭 한 번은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